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라늄 꽃이 어떻게 생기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라늄은 이제 우리나라에 보급된 식물들 중에서 새순에서 꽃이 피는 것들은 몇 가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새순에서 이렇게 저온하고 단일하고 상관없이 이 제라늄은 새순에서 꽃이 핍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새순에서 이렇게 새순이 자라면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이렇게 순이 자라면서. 그래서 제라늄은 무조건 새순이 나오면은 꽃이 핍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진화가 되어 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난이나 아니면 카랑고에나 국화나 이런 것들은 단일이나 아니면은 저온을 먹었을 때 꽃이 피는데, 이 제라늄은 그거고 상관없이 저온이나 단일이나 그런 거 상관없이 일단 나이가 먹고 성장만 하면 꽃이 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라늄을 1년 내내 꽃 핀다는 게 뭐냐면 성장만 하면, 단 여름에는 성장을 안 하기 때문에 꽃이 잘 안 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많이 보고 싶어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꽃을 많이 보고 싶으면 일단 새순을 잘라주면 됩니다. 순치기를. 순을 따주면은 꽃이 많이 핍니다. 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런데 단 제라늄은 또 예외가 있습니다. 일단 나이를 먹어야지 꽃이 핍니다. 우리가 씨로 된 이런 홀꽃으로 된 씨, 보통 이가 씨앗으로 파종한 제라늄도 대부분 홀꽃입니다. 이 홀꽃들은 씨를 파종하고 40일에서 보통 50일 지나면은 꽃이 핍니다. 이렇게 꽃이 형성이 됩니다. 크게 안 자라도. 그러면 얘들이 꽃 피는 나이가 보통 40일 정도면 꽃이 핍니다. 자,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삽목을 수 있는 이 제라늄, 이것들도 줄기를 잘라서 삽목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 보통 40일 정도 꽃눈이 이렇게 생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꽃을 새순을 딴다 그러면 꽃을 많이 보려고 그러면 새순을 따지 않습니까? 그럼 새순을 딴다 그러는 것은 뭐냐면 새순을 따고 나서 그게 자라서 보통 환경에 따라 틀리지만은 20일에서 30일 사이에는 대부분 꽃눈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우리가 역이용해 가지고 전시했을 때 새순을 많이 따주면은 한 달 후에 꽃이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이렇게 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우리가 제라늄들 중에 이렇게 이제 반겹으로 피는 꽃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반겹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홀꽃으로 피는 꽃들이 있고, 이렇게 홀꽃으로, 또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피는 꽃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꽃이 펴지는 꽃이 있고, 이렇게 장미처럼 피다 이렇게 펴지는 꽃이 있습니다. 자, 이것들이 공통적으로 뭐냐면은 제라늄들이 새순에서 잘 피는 꽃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차이가 뭐냐면은 이 홀꽃들은 조그만 햇빛을 받아도 잘 핍니다. 왜? 에너지를 조금 받아도 잘 피기 때문에. 꽃잎이 작아서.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유럽에서 회사에서 대중화된 걸 사온 겁니다. 뭐 국민제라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도 보통 꽃잎이 9장에서 12장 사이입니다. 이런 것들도 꽃이 잘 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유럽 제라늄이라는 꽃들이 있습니다. 꽃잎이 보통 한 30장 정도 됩니다. 이 꽃잎 장수가. 자, 이런 것들은 에너지를 좀 많이 필요하고 꽃 피려면 나이를 좀 어느 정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잘 안 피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데에 비해서 잘 안 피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나이를 더 먹어야지 꽃이 잘 핍니다. 그러면은 보통 일반적인 제라늄은 40일 정도면 어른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길게는 6개월에 정도에서 걸쳐서 어른이 되는 것도 있고, 보통 모종에서 키워서 90일에서 150일 키워야지 이제 꽃이 피는 것들도 있습니다. 품종에 따라서. 자, 그래서 농가에서는 이렇게 꽃잎이 많은 것들 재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재배 기간이 오래 걸리고 꽃이 한꺼번에 많이 안 나와서 그렇습니다. 이것들은 꽃잎이 많기 때문에 꽃이 하나씩 하나씩 핍니다. 이렇게 많이 이렇게 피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꽃을 많이 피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새순을 이렇게 집어주면 한 30일 만에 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반대로 내가 줄기를 이렇게 뚝 잘랐다. 이렇게 삽목이나 줄기를 딱 잘랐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제 꽂아놨습니다. 이렇게. 이 꽃대에 있는 게 이렇게 꽂아놨는데, 이런 모종에서 나이를 먹은 걸 삽목을 했기 때문에 꽃이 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제라늄들은 벌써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꽃대가 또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삽목을 하고 자꾸 이걸 잘랐다. 이게 줄기를 잘랐다. 그러면 이게 다시 영살이 됩니다. 만약에 새순을 잘랐으면 괜찮은데, 새순을 자르면은 한 달이나 한 달 정도 있으면 다시 꽃대가 나오는데, 이렇게 줄기를 잘라 가지고 삽목을 했다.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그러면 여기서 다시 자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40일에서 50일 지나야지 꽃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삽목을 많이 하고 줄기를 많이 잘라주면은 꽃이 좀 늦게 피고 빨리 피지가 않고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많이 피우게 하려면은 새순에서 순을 잘라주는 게 꽃이 가장 많이 핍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비료가 또 꽃 피는 비료가 나오는 게 뭐냐면, 개화촉진제라는 게 뭐냐, 비료 조절에 의해서 질소, 인산, 칼슘 그거 조절에 의해서 그 어느 특정한 비료를 많이 주면은 꽃 피는 비료가 되고 개화촉진제가 되고, 특정한 비료를 조금 주면은 꽃이 안 피고 가지만 많이 나오고, 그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개화촉진제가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 비료에 대해서는 이제 뭐 개화가 되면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주기도 하고, 오늘은 어떤 이야기냐면은 제라늄은 새순에서만 자라기 때문에 순 따기를 자주 해주고 그러면 꽃이 많이 핍니다. 그런데 외적으로 이렇게 물을 많이 주고 막 풍성하면 꽃이 안 핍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풍성하면 잎이 영양이 이 잎으로 가기 때문에 꽃이 안 핍니다. 왜? 이 모든 식물들은 환경이 열악하거나 아니면은 환경이 열악하거나 힘들었을 때 본능적으로 꽃을 피우려고 그럽니다. 왜? 종자 번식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고 잎이 무성하면은 꽃이 안 핍니다. 왜 이렇게 무성하게 됐냐? 비료를 많이 주거나 물 비료를 많이 주거나 물을 많이 줬을 때, 이게 먹는 거보다 내가 먹는 거보다 운동량이 작아지면 이럴 때는 어떻게 햇빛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통풍이 덜 됐을 때 이렇게 잎이 커지고 자라게 됩니다. 이럴 때는 꽃이 잘 안 핍니다. 왜? 물이 먹는 게 많고 나가는 게 작아서. 이럴 때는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통풍을 많이 주고, 아니 물을 조금씩 자주 줘야 되는데, 이럴 때는 잎이 무성할 때는 꽃이 잘 안 핍니다. 그래서 제라늄들이 꽃을 잘 피우게 하려면은 마디게, 어떻게 마디냐면 물을 마디게 조금씩 자주 줘야 됩니다. 왜? 물을 한 번에 많이 주면 이렇게 웃자랄 수가 있고, 물을 이런 식으로 탄탄하게 이렇게 주면은 꽃이 이렇게 잘 핍니다. 꽃대도 잘 생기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집은 꽃이 잘 안 피어 그런 이유는 뭐냐면은 물을 많이 주거나 비료를 많이 줘서 그렇습니다. 비료를 많이 주고 그러면 얘들이 먹는 양보다 나가는 양이 작으면은 이렇게 잎이 커지고 막 잎은 풍성한데 꽃이 안 피는 이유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많이 피우게 하려면 물을 조금씩 자주, 그리고 좀 고생을 시켜야지 꽃이 잘 핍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물을 너무 안 주면 잎이 작아지면서 빼다고만 남기 때문에 물을 조금씩 자주 주라는 게 뭐냐면 거두게 젖을 정도로 물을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을 많이 피우게 하려면 물을 조금씩 자주 약간 고생을 시키면서 피는 거고, 제라늄은 새순에서 피기 때문에 순 따기를 많이 하면 꽃이 많이 피고, 또 가지를 잘라주면은 꽃이 늦게 피고, 너무 순 따기를 많이 하면은 꽃이 또 늦게 핍니다. 어느 정도 새순이 풍성하면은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꽃이 계속해서 핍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동지입니다. 동지. 내일부터 해가 이제 하루에 30초에서 1분씩 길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터널로 생각하면 터널 반절을 지나왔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햇빛이 조금 조금씩 길어지고 일조량도 길어지기 때문에 일조량이 길어지고 햇빛 양도가 강도가 세지면은 그때는 이제 비료를 좀 줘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비료를 줘봤자 자기가 이 식물들이 낮에 온도가 낮기 때문에 광합성 작용을 잘 못해서 다 물로 이렇게 흡수를 못하고 다 흙으로 내보내기 때문에 이제 온도가 올라갔을 때 이제 비료를 주고 그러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꽃을 많이 피우게 하려면 어떻게 피워야 되냐?
물을 조금씩 주고, 그 다음에 새순에서 피기 때문에 물을 좀 마디게 또 탄탄히 키우면 꽃이 많이 피고, 이렇게 막 무성하게 비료물 맞고 물 맞으면 이렇게 꽃이 안 핀다는 걸 알려드리고, 또 개화 촉진제에 대해서는 아마 기회가 되면 다음에 이야기하고, 저는 가급적이면은 꽃을 키울 때 자연스럽게 그냥 물 조절로 이렇게 해서 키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또 개화 촉진제를 주거나 꽃 피는 비료를 주면은 계속해서 꽃을 비료를 줘야 되기 때문에 또 그 꽃이 또 예쁘게 색깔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 여러분들이 꽃을 예쁘게 키우려면은 물 조절을 해 가지고 꽃을 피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라늄 어떻게 하면 꽃을 많이 피울 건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기회가 되면 아까 이제 비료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